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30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많은 수입이 없어도 검소하게 절약하면서 살면 누구도 부러울 것이 없는 당신이다. 사랑하는 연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경쟁자가 출현할 수 있으나 연인에게 좀 더 배려를 해주면 문제없다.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직원에게 좀 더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맛있는 음식이라고 아무 것이나 먹어선 안 된다. 몸에서 부담을 느낀다. 1960년생. 남의 의견에 무조건 찬성하는 것보다는 의견을 정당하게 펼치도록 준비해야 한다. 1972년생. 지금의 고민거리는 살아가면서 아무것도 아니니 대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1984년생. 잘 된다고 분수 넘치게 행동하지 말고 항상 알맞게 처신하고 자신의 분수를 알아야 한다. 1996년생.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나 필요한 정보는 그리 없으니 허무하게 하루가 지나갈 것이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동료나 친구의 단점만 바라보지 말고 가급적이면 장점만 보는 것이 당신과 다른 사람 모두에게 유익하게 될 것이다. 옥은 쪼아서 다듬지 않으면 그릇이 될 수 없고 사람은 배움에 공들이지 않으면 바로 우인이 될 수 있다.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서도 배울 것이 있다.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은 식단을 간편하게 차리는 것이 좋겠다. 긍정적인 사고가 도움이 되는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자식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미적거리던 일이 풀리니 가정이 평온해진다. 1961년생. 새롭게 시작할 것을 찾도록 해보자. 지금은 활용보단 뭐든지 배우는 게 유리하다. 1973년생. 이른 아침 솟아오르는 해와 함께 기상하는 것처럼 성공에 좋은 습관은 없다. 1985년생. 직장에서 새롭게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사업가는 좋은 거래처가 생길 것이다. 1997년생. 기존의 것에 충실한 것도 좋지만 지금은 새로운 것을 찾아보는 게 유리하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천천히 달성할 수 있는 일이면 길할 수 있으니 염려하지 말라. 신중하고 차분하게 지나가려 한다면 불길이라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회사에서 재무를 담당하고 있으면 오늘은 불시에 감사가 나올 수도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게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여행이나 출장 요청이 있을 수 있다. 가급적이면 주위 사람들에게 행선지를 알리도록. 1962년생. 의견 충돌로 상대방과 다툼이 생기면 오늘은 물러서는 게 유리하다. 1974년생. 기회가 왔다고 성급히 덤비지 말아라. 결국 당신의 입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1986년생. 목표가 정해졌으면 바로 실천으로 옮기되 덤벙대지 말아야 할 것이다.
1998년생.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취하려 하지 말라. 내 것을 지키기만 해도 대단한 성공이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좋은 일이 생기는데 좋은 일에 대해서는 숨기지 말고 자랑스럽게 주위에 알릴 필요가 있다. 발언할 기회가 있다면 마음껏 목소리를 높여도 좋겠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마음을 터놓고 솔직한 심정을 고백하자. 정직이 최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건강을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이 좋다. 오늘 운동을 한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 1963년생. 당신이 그동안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막바지까지 꾸준히 노력하도록. 1975년생. 우연한 기회로 윗사람과 불화가 오늘 풀리겠다. 이전보다 더욱 돈독해진다. 1987년생. 바람이 불어오니 마음까지 심란할 수 있다. 무모한 일만 아니라면 원하는 일을 하라. 1999년생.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 보람을 느낀다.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을 수도 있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의 실수로 인하여 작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괜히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말고 속 시원히 고백하고 빨리 해결하는 게 상책이다. 힘든 일이 있다면 다시 되돌려 막도록 해야 한다. 무조건 혼자만의 힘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려 하지 말라. 진정한 친구를 얻게 되는 날이기도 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몸가짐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 1964년생. 원하는 자리로 이동 소식이 들려온다. 이것은 그동안 성심성의껏 노력한 일에 대한 대가다. 1976년생. 뜻밖의 일로 당황하게 될 수 있다. 동성이 아닌 이성에게 도움을 청하는 편이 빠르다. 1988년생. 큰 이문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동안 쏟은 노력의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2000년생. 연인과의 관계가 서먹해질 수 있다. 적극적일 필요가 있는 하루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누군가와 함께 일을 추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기회가 서서히 오고 있으니 너무 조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행동하는 게 좋다. 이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준비의 막바지에 도착한 셈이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신중함을 잃지 말도록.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느긋하다고 해서 잃을 게 없다. 괜한 조바심으로 신망을 잃지 말아라. 1965년생. 외식할 일이 생기면 가급적 한식으로 신토불이식이 좋다. 새로운 음식은 자제하도록. 1977년생. 주부는 오늘 가족의 기력을 위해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1989년생. 이해득실을 따지기 전에 상대방의 기분을 헤아리면 나에게 이익이 돌아올 시기다. 2001년생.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된다. 단지 금전적인 게 약간 부족하지만 큰 문제는 아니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의 잘못을 주위 환경 탓으로 돌리는 우를 범할 수도 있는 날이다. 하지만 세심하게 주변을 살핀다면 우를 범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대인관계에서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쪽으로 분위기를 이끈다면 오히려 이득이 따르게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바보는 방황하고 현명한 사람은 여행을 한다. 바보는 아닐 것이다. 1966년생. 물질적인 욕심을 부리면 가족에게 그 화가 미치니 욕심을 비우고 편안히 행동하라. 1978년생. 대박을 노리지 말고 자숙하는 하루를 보낸다면 재물이 스스로 들어오게 된다. 1990년생. 연애는 영혼의 눈을 뜨게 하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 2002년생. 장기간 출장이나 여행은 가급적이면 삼가는 게 좋다. 특히 소지품을 잘 관리해야 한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시간과 정력을 투자한 만큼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보람찬 하루가 될 것이다. 단지 마음속에 고민거리가 하나 생기게 되니 이 덕분에 하는 일이 다소 지체될 수 있으나 유념치 않아도 되겠다. 상대방이 화해를 요청하면 아무 말 하지 말고 받아주는 게 유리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우려했던 일이 정리되고 신간도 편해지니 남은 인생이 한가롭다. 1967년생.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으니 가급적이면 새로운 사람들과 접촉을 피하는 게 필요하다. 1979년생. 새로운 상황에서의 결단은 심플하게 하는 것이 유리하다. 명쾌한 답이 최고다. 1991년생. 책임은 뒷전으로 하고 권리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다. 2003년생. 재물운이 상승하고 있으니 적지 않은 돈이 들어오게 된다. 유용하게 아껴 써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사람을 가깝게 하되 지나친 인정에 치우치지 않는 게 이롭겠다. 자기 자신의 절제가 필요하다. 현재 불필요한 값비싼 물건을 사려는 충동 구매를 막아야 할 것이다. 하루가 지나가기도 전에 후회할 수 있다. 마음을 다스리고 냉정한 귀와 눈이 필요한 하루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6년생. 가족 간의 친목 도모에 적기인 하루가 예상되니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1968년생. 오늘 하루는 물 흐르듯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니 편안한 마음을 갖도록 하라. 1980년생. 당신은 미래에 대해서 싸울 수 없지만 현재의 시간은 당신 편이다. 1992년생. 신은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했다.
일하고 바래라. 2004년생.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는 시간이다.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도록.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랜만에 일상의 평화가 찾아오니 모든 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누려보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러나 이성 문제에서 사소한 것에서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고 조심할 필요성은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눈물을 창피해하지 말아라. 눈물은 당신이 고통을 덜어준다. 1969년생. 친구와 거래는 그다지 이익이 따르지 않는다. 제대로 된 거래로 이익을 추구하도록. 1981년생. 주위 어른의 어려운 부탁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능력이 안 된다면 냉정히 처신하라. 1993년생. 자신의 일에 대한 자신감도 좋으나 경륜이 있는 이의 조언도 필요하다. 2005년생. 포기하지 않았던 학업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니 보람이 찾아오게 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먼저 행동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다. 조급하다거나 무리하게 먼저 움직이게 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으로 될 수 있다. 움직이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한 때이니 주위의 윗사람이니 경험이 있었던 사람과 상의하여 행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6년생. 부부간의 자식 문제로 마찰을 빚을 수 있으니 주위 사람과 상의하여서 처리하도록. 1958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 주위 사람들의 선망이 모두 당신에게 깃든다. 1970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지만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망설임만 길어질 때 지혜를 불러라. 1982년생. 생명의 시간을 짧게 하는 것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늦추는 것이다. 1994년생. 좋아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좋은 날이다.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얇은 귀가 안 좋은 상황을 만드는 근원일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의견도 좋지만 모든 일의 중심은 자신이란 걸 잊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해야 될 시기가 온 것이다. 활을 쏘려는 자는 과녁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부부간 사소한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지니 사소한 말 한마디도 조심하는 게 좋다. 1959년생. 잘해야 된다고 자신을 다그치지 마라. 실천 자체가 중요한 것이다. 1971년생. 지금의 고민거리는 살아가면서 아무것도 아니다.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해야겠다. 1983년생. 욕심 때문에 무리한 시도를 하면 주위 사람을 힘들게 할 것이며 그 압박이 당신에게 다시 돌아온다. 1995년생. 무슨 일이든 가리지 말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야 한다. 바라던 성과를 얻을 것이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